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은 다이어트를 해야겠다 생각을 하면 어떤 방법이 생각이 드나요? 보통 다이어트를 생각하는 사람들이 이런 질문을 많이 합니다. 팔뚝살은 어떻게 빼요? 다리살은요? 자신이 살이 빠졌으면 하는 부위가 있을 것이고 그 원하는 부위의 살을 빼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합니다. 자신이 살을 뺐으면 하는 부위가 있고 그 부분만 운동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뱃살을 빼고 싶다. 그러면 보통 소파 밑에 발을 끼거나 엄마 나 발 좀 잡아줘 라고 하면서 여러분은 윗몸 일으키기를 하실 겁니다. 이런 윗몸 일으키기 운동을 하면 과연 뱃살이 빠질까요? 결론부터 얘기하면 윗몸 일으키기가 뱃살을 빼는데 큰 도움을 주지는 못할 겁니다. 팔뚝살을 빼고 싶다고 팔 운동을 하는 것이 팔뚝살을 빠지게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다리살을 빼고 싶으면 다리 운동을 하고 팔뚝살을 빼고 싶으면 팔 운동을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을 뺀다는 관점으로 보면 우리 몸 안에 지방을 감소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할 것입니다. 몸속의 지방을 태우기 위해 열심히 운동을 할 것이고 이를 통해 자신의 살들이 빠지기를 바랄 것입니다. 그런데 특정 부위별 운동이 살을 빼는데 큰 도움이 되지는 못합니다. 운동을 하면 해당 부위의 근육을 자극시켜 근력, 근지구력을 향상시킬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지방 감소를 목적으로 운동을 하는데 특정 부위만 운동을 한다면 이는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데 부족함이 있습니다. 지방 감소를 목적으로 운동을 한다면 특정 부위의 지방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전신의 지방을 사용해야 한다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즉, 팔뚝살을 빼고 싶어서 팔 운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팔뚝살을 빼고 싶더라도 전신의 지방을 사용해야 합니다. 테니스 선수를 예를 들어보면 한쪽 팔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주로 사용하는 팔의 근육이 더 발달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양쪽 팔의 피하 지방의 두께를 보면 한쪽 팔을 주로 사용하여 운동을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양쪽 팔의 피하 지방의 두께가 거의 유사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예를 통해서 특정 부위의 운동이 그 부분의 지방만 사용하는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의 얼굴의 생김새가 다르듯 우리의 몸도 생김새가 다릅니다. 몸의 생김새가 다르고 신체 부위별로 지방이 쌓이는 비율이 다릅니다. 누군가는 배에 더 많은 지방이 쌓일 것이고 누군가는 허벅지에 더 많은 지방이 쌓일 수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는 특정 부위의 살이 더 많이 쪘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 몸의 전체적인 지방의 비율을 보면 특정 부위만이 아닌 전체적인 지방의 비율이 증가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방 감소를 목적으로 한다면 특정 부위만 운동하는 것이 아니라 몸 전체의 지방을 동원한다 라는 생각으로 운동을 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지방 감소를 통한 체중 조절을 하기 위해선 어떤 운동을 해야 할까요? 우리 몸에는 다양한 영양분이 있는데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이 가장 대표적입니다. 이는 3대 영양소로 우리 몸을 구성하는데 아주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우리 몸을 구성하고 에너지를 만들어 운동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근력 운동이나 짧은 시간 안에 끝나는 운동은 주로 탄수화물을 에너지원으로 사용을 합니다. 지방의 경우는 장시간 운동을 지속할 때 동원되어 에너지를 제공해 줍니다. 지방의 감소를 원한다면 순간적으로 힘을 쓰고 끝나는 운동보다는 장시간 운동을 지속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또한 작은 근육을 사용하는 운동보다는 대퇴근 같이 큰 근육을 사용하는 운동 또는 전신 운동을 하는 것이 지방을 에너지원으로서 더 많이 동원하게 됩니다. 따라서 내가 운동하는 목적이 지방 감소다 라고 한다면 걷기, 달리기, 수영과 같은 유산소 운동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가정에서는 스쿼트와 같이 큰 근육을 사용하는 운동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가끔 이렇게 질문을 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정말 근육 운동이 살을 빼는데 아무런 도움을 주지도 못하나요? 운동 결과에 대해서 굳이 얘기하자면 근육 운동을 통해 근육이 발달을 하면 기초 대사량이 증가하게 됩니다. 발달한 근육을 유지하기 위해서 에너지가 동원되는 비율이 증가하는 것이죠. 기초 대사량의 증가를 통해 쉽게 살이 찌는 것을 방지하거나 살이 조금 빠지는 효과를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근력 운동이 지방 감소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준다고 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또한 특정 부위의 근육 운동만 지나치게 하는 것은 그 부분의 발달만 불러오기 때문에 신체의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2차 성징이 일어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지금 이루어지는 신체 발달이 바탕이 되어서 성인 때까지 이어집니다. 따라서 건강을 유지하고 증진하기 위해 적절한 체중 조절이 필요합니다. 저체중, 과체중보다는 정상 체중을 유지하고 적당한 신체 활동을 통해서 건강한 생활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